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16일 울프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스뎅, 원전에두, 가정에두, 지금이라두 라는 내용으로 대양금속을 꼽아보았습니다. 대양금속에 대해서는 관망 후 매수 의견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 원전 수혜 및 니켈 폭증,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주가의 흐름은 삼각수렴의 구간에 있고 상승 추세의 전환점에 놓여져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고광태 스테인리스 냉연 강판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적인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또 티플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본 것 같은데 이번에도 비슷하게 대양금속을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스테인리스 산업 전반으로 또 많이 사용하고 있고 리오프닝 부분부터 원전까지 이 스테인리스의 수요 증가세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니켈 가격이 상승을 해줘서 이런 업체들이 좀 부각이 좀 됐었는데 앞으로도 다른 이유 때문에 스테인리스의 수요가 증가가 되면서 매출이 올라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넘어갈게요. 차트를 보면 이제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죠. 이런 buy sell method에 의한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현재 주가의 흐름은 삼각수렴의 구간에 있고 상승 추세의 전환점으로 놓여져 있다입니다. 이렇게 보면 빨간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고 최근에 하락장을 겪으면서 검은색 선에서 맞고 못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가 다 두 번째 파란색 선에서 닫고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혹은 앞으로 그렇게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레포트를 보면 대양금속에 대해서는 하나금투의 김두현, 최원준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자, 이 앞에 있는 내용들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스테인리스 고온 환경에서도 우수한 부식 저항성을 띠며 그렇기 때문에 원전 시스템의 구조 재료로서 매우 광범위하게 사용하고 있다. 동사의 핵심 제품 크롬니켈 300계 스테인리스는 경쟁 제품 대비 니켈 함유량이 높아 우수한 내구성 덕분에 원전 건설의 기초 소재로 한 최적화된 제품이다. 포스코향 납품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니켈 가격이 올라가면서 니켈 가격의 고공행진 상황 중에서 동사와 같은 원자재 공급자는 판가 이전이 가능한 시장 구조를 갖고 있다. 예.
니켈 가격이 올라도 그거를 가격 전가시킬 수 있다. 되게 말을 어렵게 써놨네요. FN 가이드를 보면 이제 주주 현황에 대양홀딩스 컴퍼니가 20% 깔고 계시고 1년 사이에 13% 정도 상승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한 줄로 요약을 하면 꾸준한 매출 증가세, 그리고 이제 PER 밴드와 PBR 밴드 보면 하단에 위치해 있다. 저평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뭐하는 회사인가? 가전, 주방가전, 전자부품, 주방용품, 자동차, 뭐 주름관, 모바일, 플랜트, TV, 보일러 뭐 등등등 스테인리스 강판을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200개 강종, 300개 강종, 400개 강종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각각에 대한 설명은 제품 소개란에 제가 옮겨왔어요. 뭐 내식성이 우수하고 녹이 발생하지 않는다, 열처리 우수해서 뭐 어디 어디에 쓰인다, 이런 내용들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시를 보면 스테인리스 강판이 주요된 매출이고 제품의 매출액이 97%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재료 재료별 상황을 보면 국내 원재료가 79%, 수입 원재료가 21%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 정확한 어떤 원재료인지 보이진 않았어요. 자, 최근 사업연도의 가동률을 보면 평균 가동률 90%죠. 풀가동이나 다름없다. 자, 그리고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특별한 연구 개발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매출액 대비 0.1%. 전체 시장 점유율을 보면 2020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5% 수준이다 라고 되어 있고, 영업본부가 대부분 많아요. 마케팅, 뭐 SS, LS, 뭐 KS, PS. 그래서 연구개발비가 거의 연구소가 없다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이번 주 오늘 추천한 그런 종목들이 뭐가 있냐? 코리아 서키트가 있습니다. 1분기 pre-review 실적 추정치를 상향 조정한다. 유안타증권에 있었는데 FCBGA나 PBGA 기판 물동량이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현재 주가는 초록색 선에서 반등을 한번 나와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면 어디까지 떨어지냐? 파란색 선까지 쭉 내려올 것 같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신한금투에 오광호 신문형님께서 올려주셨는데 2022년 트렌드를 만들다 라는 내용으로 메타버스 시장을 좀 언급이 되어 있는 레포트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하락 추세에 들어올 것 같아요. 검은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고 이 파란색 선에서 닫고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자, 리얼 옵션의 만기의 시점이 이 파란색 선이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요 법칙, 그리고 리얼 옵션의 가치, 그리고 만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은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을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양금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원전 수혜 및 니켈 폭증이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 그렇죠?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흐름은 삼각수렴 구간에 있다. 상승 추세의 전환점이 놓여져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